Promise that you'll catch me. Promise that you'll catch me. Promise that you'll catch me.
유하, 안녕 여러분들. 자, 그 영상을 이제 찍기 위해서 왔고요. 자, 우리는 채팅 채널에 이런 것들을 바란다. 첫 번째, 기본 channeling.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채팅 채널과 이 시가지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붉은 마신, 회색 마신, 이플리트, 그 다음에 이제 진보스, 이런 섬멸전에 대한 기본 channeling이 있었으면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섬멸전에 가기 위해서 사람을 구할 수 있는, 그러니까 파티 찾기 개념의 파티원들을, 섬멸전에 파트너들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, 기본 channeling에서 이제 채널의 유지 시간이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오늘 기사단 이벤트를 찍으면서 느꼈던 거지만 채널에서 잠수 채팅으로 튕기는 시간이 너무 빨라요. 그래서 조금 그 시간이 채팅 채널에서 채팅을 치거나 움직이지 않더라도 그 채널에서 튕기지 않을 그런 시간이 조금 더 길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, 채팅 채널, 그러니까 시가지의 인원을 조금 늘렸으면 좋겠어요. 인원을 좀 증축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제 그 어디 그 뭐야 뽑기 할 때, 제가 뽑기 할 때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채널에 시가지에서 뽑을 테니까 시가지에 와서 응원 좀 해주세요 라는 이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당시에 한 20명에서 30명 정도 모이니까 채널 입장이 안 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더 응원해 주실 분들이 많았는데 채널에 오지 못했다는 그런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기 때문에 채널을 유지하는 시간은 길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채널의 인원이 늘어나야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또 이제 기본 channeling 중에서 기사단을 위한 채널이 따로 파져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이제 뭐 이동주점이나 뭐 기사단 내에서 운영할 수 있는 건물들이 생기는 그런 컨텐츠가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런 게 이제 운영되고 하면은 기사단 채널이 따로 파질지 모르겠는데, 기사단원들끼리 따로 나와서 대부분 이제 오픈톡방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, 오픈톡방 말고도 게임 내에서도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런 기사단 개인 channeling을 그냥 하게 되면은 잠수 기사단들도 많고 워낙 기사단이 많을 테니까 골드나 기사단장의 골드 혹은 임원진, 부길마 이런 분들의 골드나 기사단의 공헌도 같은 걸로 운영을 할 수 있게, 그러니까 대여를 하는 거죠.
기사단 채널을 대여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channeling이 바탕이 돼서 채팅창으로 운영을 한다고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채널이라는 컨텐츠를 더 많이 이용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런 커뮤니케이션들이 늘어나야지 사람들이 이제 찌들어 있는 이 자동 사냥에 찌들어 있고 또 이런 재료 구하기에 찌들어 있는 사람들이 좀 더 채팅창에서 활발하게 채팅을 할 수 있고, 또한 다양한 나의 캐릭터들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채팅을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은 지금 대부분 다들 똑같은 캐릭터, 다들 필요한 캐릭터 업하느라 바쁘시잖아요. 그래서 좀 더 다양한 코스튬을 입고 사람들과 재미난 이야기를 하고 더 많은 커뮤니케이션이 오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channeling이 잘 활용이 돼서 업데이트가 잘 돼서 더 많은 사람들이 더 게임을 7개의 대죄를 더 즐겁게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저는 인천 김대리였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